미역국이랑 계란 다섯 개랑 노른자 두 개, 김치. 아침으로 맛있게 먹겠습니다. 아침에는 저희 가족들이 다 자고 있기 때문에 조용히 해야 돼요, 조용히. 그죠? 저희 집에서 한 시간 걸리는 거리에 있는 그 어떤 택배 뭐 접는 알바를 했는데 어, 생각보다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냥 서서 접으면 되고 점심도, 점심도 음, 밖에서 사주는데 어우, 어제 그 막국수가 맛있어서 그런가? 일단 좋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한 번 더 하려고요. 계속 나오라고 하는데 안 되고 오늘까지만 한 번 더 나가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거 먹은 다음에 열 시, 열 시 전까지만 가면 되거든요. 알바하고 운동하고 요즘 그러고 있어요, 그냥. 요즘이라고 그러면 되게 한 일주일은 된 것 같은데 아니에요. 삼 일. 오늘이 삼 일째예요. 그래서 아직 뭐 일주일도 뭐 제대로 알바 해본 적도 없어가지고 뭐 요즘 알바하면서 삽니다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. 아직 삼 일째인데요. 오늘 가면 삼 일째인데. 못해도 일주일은 다 하고 입을 열어야 되거든요. 알바하러 가보겠습니다. 알바하러 버스 타고 전철 타고 가볼게요. 아, 오늘도 happy happy day. 행복하게 즐겁게 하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
와, 저 고등학생들인가? 중고등학생들 학교 가려고 여기 초등학생들. 아, 정말 나도 더 멋있어져야 되는데. 얘네들도 열심히 사는데 나도 열심히 살아야겠지? 여러분들, 저는 바보가 맞아요. 지갑을 놓고 와서 지금 집 다시 올라왔어요. 버스 타고 가면 안 돼서 택시 불렀습니다. 카카오 택시 불렀습니다. 이 카카오 택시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바로 와요.
잠시 후 도시고속도로 입구입니다.
택시, 택시 타니까 조금 졸려요. 아, 내 알바비. 내 알바비, 내 알바비. 한번 일 조금 해볼게요. <laughs> 누가 보면 나 일주일 한, 한 달 일하는 사람인 줄 알겠네. 오늘 두 번째 오는데. <laughs> 아니, 오늘까지 일하고 내일부터 안 할 거예요. 왜냐면 어, 이번 주에 여행 갈 것 같거든요. 베트남으로 가족여행. 그래가지고 그냥 한번 해보는 거죠. 아니, 직장인 삶이 살짝 이런 느낌인가? 제가 지금 삼 일, 오늘까지 합쳐서 삼 일 동안 아침부터 어, 오후, 오후까지 일 해봤거든요. 근데 어, 직장인 삶이 이런 느낌인가? 새로운데요? 저기가 제가 알바하는 곳입니다. 어우, 몸 겁나 좋아 보이고. 어, 나 지금 잘생겼어요, 좀. 오.
이렇게, 이렇게 해서 네 단을 네 개를 먼저 껴요. 그 다음에 또 네 개 낀 거를 또 위에 올려. 이게 참에. 이 위에다가.
이제 아저씨들이랑 점심 먹으러 가고 있는데 닭갈비 먹을 것 같아요. 먹는 거는 영상 찍기 좀 힘들 수도 있는데 아 어쨌든. 오, 되게 패션 괜찮죠 이거.
야, 도국장이 삼 등이더라? 뭐야? 어? 도국장이 삼 등. 아. <laughs> 그럼 메밀밭에서 해야 되겠다.
약간 비- 느낌 비슷해요.
근데 여자들 되게 그 로망 있다?
스몰 웨딩이요?
난 메밀밭.
네, 메밀로 그 음식 같은 거네. <laughs> 할머니.
맛있게 잘 먹습니다.
얼큰 소고기.
나도 담배를 펴볼까?
된장.
이게 바로 택배, 택배 갱스터들이다. 택배 갱스터들. <laughs> 아저씨와 다 됐고 진짜. 아, 여기서 담배까지 피면 진짜 아저씨와 다 된 건데. 저희 엄마 뻘 되는 아줌마들이 이거 나와줬어요. 지금은 점심시간이고요. 그냥 지금 알바하고 있어요. 근데 여기 밥을 너무 많이 맛있는 거 줘가지고 알바가 좋아요. 아, 밥을 맛있는 거 줘서 그런가? 알바가 이렇게 좋아 보이지 여기? 근데 그만할 거예요. 오늘까지만 하고 이제 여행 가야 돼요. 베트남으로 여행 갈 거예요.
뭐야? 네? 뭐야? 아, 영상 한번 찍어보고 싶은데. 왜?
아, 이거 빵 아까 편의점에서 샀거든요. 아침에. 지금 세 시인데 그래도 벌크업 식단 해야 되기 때문에 끼니를 거르면 안 돼요. 먹어볼게요. 솔직히 힘들어요. 음. 알바 하는데 어떻게 쉽겠냐고. 솔직히 알바가 어떻게 쉽겠어요. 쉬운 알바가 어딨어. 일인데. 근데 유튜브 영상 찍을 때는 힘든 티를 내고 싶잖아요. 음. 음. 힘든 티 내면은 영상이 재미가 없어. 음. 나 실기 보기 전에 이거 먹고 실기 봤는데. <laughs> 재수생. 음. 한 세 시쯤 되면 원래 힘드나? 근데 이거 한 두 시간 있다 갈 것 같긴 해요. 난, 난 꿈이 있어요. 그 꿈을 믿어요. 나나나 나에겐 꿈이 있다고. 그 꿈을 위해서, 그 꿈을 위해서, 그 꿈을 향해 달려가겠어. 끝났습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집 가 끝났어요. 이제 끝나가지고 집 가서. 어, 쉣!
고객 여러분, 우리 열차에는
밥 다 먹었고 밥 설렁탕 먹었거든요. 이제 운동하러 가볼게요. 하우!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. 하체 운동해야. 하체 운동 아 일주일 전에 했나? 와, 하체 운동하기 진짜 싫다. 오랜만에 하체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. 한번 하체 운동 파이팅 있게 해보겠습니다.
오랜만에 하체하니까 엄청 힘들어요. 일주일만, 일주일 좀 넘은 것 같은데 하, 하체 운동하니까 왜 이렇게 싫은지 정신 못 차리는 거죠 그냥. 내일 아침부터 유산소를 제대로 해보겠습니다. 하, 하체하고 와서 힘이 없어요. 하체를 막 엄청 제대로 한 건 아닌데 그냥 뭐 운동한 거죠. 막 엄청 막 진짜 막 이 악 물고 막 엄청 막 열심히 한 건 아니고 그냥 그냥 하체 운동했다 정도로, 정도의 강도로만 하고 왔습니다.
프로틴이랑 닭가슴살 먹어야 되는데 바로 먹기가 힘드네요. 한 삼십 분 있다가 먹으려고요. 갈증나서. 탄산수. 아니, 하체 운동 한 다음에 자잖아요. 하체 운동 한 날 자면은 그 새벽에 막 하체가 후끈후끈해서 막, 막 하체가 후끈후끈해서 저는 그, 그 속옷만 입고 자긴 해요. 바지 입고 자면 바지가, 바지에 벗고 자더라고요, 제가 새벽에. 그래서 하체 운동한 날에는 네, 팬티만 입고 자긴 해요. <laughs> 괜찮아. 이렇게 지금이 열 시 조금 안 됐는데 지금부터 편집 계속 하거든요. 편집 한 시간이나 한 시간 반 동안 좀 영상 나올 때, 어, 제작할 때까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자죠 뭐. 그 다음에 책을 읽다가 자야 되는데 좀 다이어리 좀 쓰고 그러다가 자요. 이게 제 일상이, 일상이라기보단 음, 그냥 일단 이겁니다. 저는 일단 이러고 있어요. 저는 새벽에 일은 안 하고 잠을 자고 내일 아침에 또 일어나서 운동하고 또 그렇게 하고 있어요. 운동 열심히 하고 잘 먹고 또 꾸-, 제 꿈을 향해서, 어, 한 발자국씩 나아가는, 나아가는 거죠 그냥. 음, 이번 주에 제가 여행을 가요. 그래서 베트남으로 여행 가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거 일단 그거 갔다 온 다음에 또 저의 그런 혼자만의 여행이랑 이런 걸 삼월 달에 다 끝내고 좀 알바도 해, 여러 개 해보고 진짜 여러, 여러 개 해보고 싶거든요. 똑같은 알바 말고 서울 가서도 알바 해보고 싶고 그래가지고 그런 거 그냥 계획하고 있어요. 일단 여행부터, 가족여행부터 잘 갔다 와서 영상 거기서도 엄청 많이 찍을 거여서 일단 그럴 예정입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. 음, 이제 편집해야 돼. 안녕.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